안녕하세요. 한국전기 오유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4장 전력보안 통신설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기술 기준을 맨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이 3장과 4장 전선로와 전력보안 통신설비가 구별이 되어 있지만 기본적인 내용은 이격거리라든가 아니면은 기본 어떠한 지지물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얘기할 때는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몇 가지 내용들이 이제 좀 추가적으로 나오기는 하는데 요게 이제 좀 작아요. 작아서 좀 별도로 얘를 가지고 어떠한 장을 갖다가 구별을 해서 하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양이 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가급적이면 전선로하고 같이 연결을 해서 생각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 중에서 이번에는 좀 몇 가지 부분을 좀 정리한다라는 개념으로 일단 설명을 좀 간단하게 좀 드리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면서 어떤 형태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력보안 통신 설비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통신선을 얘기를 해요. 통신선을 얘기를 하고, 맨 처음에 이제 나오는 게 이제 뭐에 대해서 나오냐면, 이 전력보안 통신 설비를 어디에서 시설을 하느냐, 시설 규정이 나옵니다. 시설 규정. 그래서 어떠한 발전소와 발전소, 변전소와 변전소, 발전소와 변전소 간의 상호 연락을 주고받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전력보안 통신설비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때 사용하는 방식을 뭐라고 부르냐면, 우리가 얘를 전력선 반송 전화설비라고 부릅니다. 얘를 물론 요거보다 더 나은 방식이 이제 나온다라고 하면은 답은 바뀔 수 있겠죠. 근데 아직 현 시점을 가지고 얘기할 때는 장거리로 가장 잡음이 적은 통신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느 곳에서 서로 연락을 주고받아야 되냐, 요거는 이제 물어보는 문제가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자, 통신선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2.5 스퀘어, 뭐 단선으로는 뭐 2.6mm 이상을 써야 되고 연선으로는 2.5 스퀘어 이상을 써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얘가 특고압이나 시가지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좀 바뀌어요.
그리고 인장강도, 전선이 얼마만큼 버텨주는 인장강도냐 요거에 따라 바뀌는데, 기본적으로 특고압이나 시가지에서는 나오는 것은 기본은 16 스퀘어짜리를 쓰고 단선으로는 4mm, 또 필요에 따라서 인장강도가 8.01kN을 넘어가게 되면 단선으로는 5mm를 쓰기도 합니다. 근데 가장 기본은 16 스퀘어. 문제 가지고 체크해 드릴 거예요. 16 스퀘어 이상을 사용한다. 단선으로는 4mm 이상을 쓴다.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첨가 통신선이 있었죠. 첨가 방식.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죠. 우리가 이격거리 이제 할 때 했던 거였는데, 위에는 전력선, 아래는 통신선. 요게 이제 첨가 방식이라고 이제 얘기를 했죠. 이거를 저압과 고압에서, 그리고 229에서, 그리고 특고압에서 요렇게 이제 나눠지게 되고, 얘네들은 보안공사 시설을 해야 되고, 저압, 고압에서 통신선 간의 이격거리는 60cm, 229과 통신선은 75cm, 특고압과 통신선 간의 이격거리는 1.2m. 요게 첨가 시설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요런 내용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횡단보도교 위시설이라는 게 있어요. 위시설. 그래서 요게 저압, 고압, 특고압으로 보통 구별을 해서요. 저압 3.5m, 고압 3.5m, 특고압 5m 요렇게 되고요. 여기에서 절연전선을 사용한다라고 하면 3m가 되고요. 여기도 절연전선을 쓴다라고 한다면 요 놈 같은 경우는 요거는 그냥 그대로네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되는 거, 횡단보도교 위 시설, 통신선이 횡단보도교 위를 시설할 때 다음과 같이 해야 된다. 그래서 요런 내용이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격거리, 뭐 도보, 교통에 지장을 줄 우려가 없도록 시설을 하기 위해서 도로를 횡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로를 갖다 횡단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6m를 하지만 5m가 답되는 것들이 있었죠. 그래서 죄송합니다. 도로 횡단 그러면 6m. 기본적으로 요거는 꼭 기억하셔야 되고, 전력선하고 통신선 다 똑같아요. 5m가 답되는 것들 추가적으로 따로 외워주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지선 도로 횡단, 저압 가공인입선 도로 횡단, 그 다음에 연접인입선 도로 횡단.
그 다음에 뭐 이건 번외로 교통에 지장을 줄 우려가 없으면 5m로 한다. 뭐 이런 것이 이제 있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얘도 똑같이 도로횡단 그러면 기본적으로 6m. 이렇게 이제 가는 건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뭐 무선통신용 안테나를 시설을 할 때 안전율은 1.5, 그 다음에 뭐 CC는 뭐 결합 콘덴서다, DR은 뭐 배류선륜이다, 뭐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같은 경우는 이제 문제를 풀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기본적으로 전력보안 통신시설은 여기는 통신선에 대한 내용이다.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거 이제 관련된 문제들 한번 풀어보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자, 전력보안 통신용 전화 설비를 반드시 시설하여야 되는 것이라고 했는데요. 자, 일단 얘가 1번부터 4번까지 이제 문제고요. 전부 다 이제 같은 유형의 문제고요. 자, 지금 보시면 자, 전화 설비를 반드시 시설해야 되는 곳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통 2개 이상의 급전소 상호간 또는 발전소, 발전소 아니면 변전소, 변전소 상호간에는 반드시 시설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이 4번이 되겠고요. 자, 3번. 전력보안 통신용 전화 설비를 반드시 시설하지 않아도 되는 곳이에요. 않아도 되는 곳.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원격 감시 제어가 되지 않는 발전소는 반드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원격 감소 되지 않는 발전소. 엥? 지금 이거 뭐가 좀 이상하네요. 하나는 변전소, 여기는 발전소고요. 요건 변전소. 원격 감시가 제어가 되지 않는 변전소도 반드시 해야 돼요. 반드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2 이상의 급전소 상호간, 앞에 문제였었죠. 급전소 상호간도 반드시 시설해야 되고요. 자, 4번 발전소로서 전기 공급 지장을 미치지 않고 휴대용 전력보안 통신설비 전화설비에 의해서 연락이 확보가 되어 있으면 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답이 4번 되겠습니다. 자, 6번. 일반적으로 가공전선로 지지물에 시설하는 통신선과 고압 가공전선 사이의 이격거리는 몇 센치냐라고 했는데, 자, 이 문제가 어떤 거냐면 6번부터 9번까지고요. 6번부터 9번까지고 얘가 첨가시설에 대한 내용이에요. 첨가시설. 자, 지금 보면은 통신선과 고압 가공전선이잖아요. 저압, 고압과 통신선 간의 이격거리는 60cm였죠. 그래서 정답이 2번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8번, 8번 <clears throat> 229입니다. 이번에 케이블이 아닌 일반 전선을 갖다 썼을 때 이격거리는 어떻게 되느냐라고 했으니까 75cm.
자, 9번. 이번에는 특별고압과 이격거리입니다. 특별고압과 이격거리는 1.2m 되겠습니다. 1.2m. 그래서 첨가시설에 대한 기준입니다. 자, 그 다음 10번서부터 나머지 18번까지는요. 18번까지는, 14번까지입니다. 14번까지는 이격거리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는 문제인데, 우리 앞에 3장에서 했던 이격거리하고 내용이 거의 다 같아요. 자, 그럼 그 중에서 몇 가지 볼게요. 자, 10번. 도로 위에 시설할 때 지표상 몇 미터냐라고 했어요. 도로 위. 그러면 우리는 5m로 한다라고 했죠. 이게 전선의 지표상 이격거리하고 같이 본다라고 했죠. 그래서 정답이 3번이 되는 거고요. 자, 11번. 자, 통신선을 가지고 다음과 같이 시설할 때 레일면상 높이입니다. 레일면상 높이는 굉장히 많지만 우리가 반드시 외워야 되는 게 세 가지가 있다라고 그랬죠. 기본 90% 이상은 6.5m, 터널 안을 통과할 때 3.5, 광산기타 갱도 안에서는 1.8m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95%, 거의 90에서 95%는 6.5m, 얘가 이제 나온다라고 했죠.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 13번. 도로를 횡단하는 경우 지표상 높이는 6m 이상으로 해야 된다. 그러나 교통의 지장을 줄 우려가 없을 경우에는 몇 미터까지 줄일 수 있느냐? 5m까지 줄일 수 있다. 빼기 1m 들어간다라고 했죠. 자, 그 다음 15번서부터 18번까지 횡단보도교 위 시설입니다. 횡단보도교 위 시설, 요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자, 횡단보도교 위에 시설할 때 일반적으로는 지표상 몇 미터로 하느냐라고 이제 얘기했는데 3.5m. 기본 저압이나 고압이 3.5m 기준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3.5m. 자, 16번 저압이고요. 저압 가공전선이고 횡단보도교 위에 시설할 때 노면상 몇 미터로 하느냐. 단 통신선은 절연전선 동등 이상의 절연효력이 있대요. 즉 절연전선과 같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저압에서는 원래는 저압과 고압은 3.5m로 하지만 절연전선이면은 3m라고 그랬죠. 정답 1번 되겠습니다. 자, 18번. 자, 이번에는 고압이에요. 고압이고요. 횡단보도교 위에 시설할 때 몇 미터로 하느냐라고 했는데 절연전선 없죠. 따라서 3.5m 되겠습니다. 자, 20번. 20번. 자, 19번서부터 21번까지 내용이 이제 되겠고요.
자, 특별고압입니다. 특별고압으로 시설을 할 때 다음과 같이 교차되어 있는 경우에 단면적 몇 스퀘어의 절연전선 동등 이상의 절연 효력이 있어야 되느냐라고 이제 얘기했는데, 연선일 때는 얼마라고 했어요? 16 스퀘어라고 그랬죠? 단선일 때는 기본적으로는 4mm고요. 그래서 정답이 4번 되겠습니다. 자, 21번 시가지 동그라미, 시가지 동그라미. 자, 5.26kN 이상의 것으로 단선의 경우 지름 몇 미리의 것을 사용하느냐라고 했는데, 연선이었다면 16 스퀘어고요. 단선이라고 했기 때문에 4mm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참고로 거기 해설 뭐 20번이나 21번이나 뭐 이제 되어 있는데 20번 해설 쪽에 보시면 밑에서 한 네 번째 줄에 보시면 인장 강도가 8.01kN, 얘는 5.26이에요. 8.01kN일 때는 단면적 25 스퀘어, 그리고 단선은 5 스퀘어, 5mm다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 요거는 그냥 참고로 봐두시면 되겠고 얘하고 구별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22번 문제. 요거는 좀 암기 문제인데요. 특별고압용 2종 보안장치 시설이 되어 있었을 때 어떤 것을 사용할 수 있느냐라고 했는데 광섬유 케이블을 사용한다. 요건 뭐 암기 문제 3번이 되겠고요. 자, 23번. 자, 이제 나머지 문제들 짜투리들인데 전력보안 통신용 시설을 이제 할 때 얘네들에서 이제 필요한 것들, 필요한 설비는 어떤 거냐라고 이제 하는 건데 정전유도작용과 전자유도작용으로부터 보완을 해야 된다. 유도작용이라고 하죠, 이거. 그래서 정답이 3번 되겠고요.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24번하고 그 다음에 25번 문제. 그림이 이제 좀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이게 하얗게 나와갖고. 자, 그림에서 S는 어떤 용도의 개폐기냐라고 했는데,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S를 보면은 책 보시면 되겠죠, 여러분들은. 열고 닫는 스위치가 있고 여기가 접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접지용 개폐기라고 불러요. 그래서 접지용 개폐기 찾아라. 2번. 그 다음에 25번은 CC는 어떤 콘덴서냐라고 이제 했는데 이건 뭐 전력공학에서도 나오는 거죠. 결합용 콘덴서, 결합 콘덴서라고 이제 부릅니다. 정답 3번 되겠습니다. 자, 27번. 자, 우리 안전율, 우리 그 전선로에서 제가 안전율 정리할 때 한번 했던 건데요. 자, 전력보안통신설비 무선통신용 안테나를 지지하는 목주의 풍압하중이에요. 원래 물어보는 건 목주의 풍압하중을 물어보는 겁니다. 근데 포인트 단은 요거 무선통신용 안테나 안전율 1.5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력보안 통신설비 요거 한번 좀 풀어봤고요. 나머지 한번 쭉 그냥 훑어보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